안녕하세요. 소윤섭의 팟캐스트입니다. 정말로 말하고 싶고 말할 수 없는 이야기들의 일부를 시작하겠습니다. 한국 사회는 4차원 생활에 관하여 아직도 낯놓고 기역자를 모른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암묵적인 4차원 생활이란 폐쇄적이든 개방적이든 각각 바로잡을 수 있는 기회가 한 번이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고 있지요. 한국 사회는 두 번의 기회를 모두 놓쳤다는 것입니다. 한국 사회는 4차원 생활이 사회적으로 확산되었고 어쩔 수 없다는 것으로 자리 잡았기 때문이지요. 4차원 생활이 집안을 망가뜨린다는 것은 인정하십니까? 4차원 생활에 집안이 망가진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4차원 생활에 의하여 집안이 망가진 오늘날의 사람들이 바로 잡아야 한다고 하면서 살아가던가요? 그렇지 않지요. 오히려 4차원 생활의 부조리와 해코지 그리고 반칙을 사용하여서라도 권력과 돈 그리고 출세와 생계를 먼저 차지하는 것을 최대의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무슨 짓을 하더라도 돈만 벌면 되고 출세만 하면 된다는 사고가 팽배하지요. 또한 4차원 생활에 망가진 집안의 또 다른 사람들은 모든 것을 체념하거나 어쩔 수 없다는 상황 속에서 살아가기도 합니다. 사이비 종교단체의 4차원 생활의 구성원들로 되어 있거나 얽혀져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4차원 생활의 진보와 보수의 카르텔과 사이비 종교단체들은 한국 사회의 4차원 생활을 확산시켜 놓고서도 바로잡고 있었다고 말하고 있었지요. 정말로 4차원 생활을 바로잡고 있었을까요? 전혀 그렇지 않지요. 한국 사회가 4차원 생활을 바로잡을 기회조차도 수도 없이 망가뜨린 사람들입니다. 자신들의 잘못을 덮기 위하여 또는 자신들이 살아남기 위하여 바로잡을 수 있는 기회마저도 모두 망가뜨렸지요. 한국 사회를 엉망진창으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4차원 생활의 부조리와 해코지 그리고 반칙을 사용하면서 4차원 생활의 협박질이나 하는 한국 사회를 만들어 놓았지요. 4차원 생활의 부조리와 해코지 그리고 반칙을 사용하면서 여전히 돈과 출세를 차지하고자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4차원 생활을 바로잡을 생각조차 아예 할 수 없는 사람들이지요. 4차원 생활은 절대로 바로잡을 수도 없는 것이고 바로잡혀서도 안 된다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4차원 생활을 바로잡게 되면 자신들이 첫 번째로 처벌을 받는 대상자가 되고 25년 동안 또는 20여 년 동안 한국 사회에서 일어났던 4차원 생활의 모든 해악질을 책임져야 하기 때문이지요. 4차원 생활의 진보와 보수의 카르텔과 사이비 종교단체들은 한국 사회의 4차원 생활을 해결하는 당사자가 되어야만 자신들도 살아남을 수 있다는 명분 아닌 명분을 내보이면서 오늘날까지 4차원 생활의 해결을 방해하고 해악질을 일삼고 있습니다. 자신들은 4차원 생활을 해결하는 당사자가 되어야 한다고 말하면서도 4차원 생활을 반드시 바로잡아야 한다는 다른 사람들에게는 4차원 생활을 귀신과 조현병이라고 비아냥거렸지요.
정신나간 사람들이라고 비아냥거렸습니다. 4차원 생활에 집안이 망가져서 사이비 종교단체의 구성원으로 전락하였거나 구성원은 아니더라도 얽혀져 있어서 속박되어 있는 사람들은 모두 4차원 생활을 거부하거나 견뎌가야 한다는 것은 이제는 말할 수 없는 사람들이 되어 있지요. 절대로 말할 수 없는 금기어가 되었습니다. 4차원 생활을 견뎌냈고 견뎌가는 독립운동, 보국안민, 민주화 등과 정반대의 길을 가고 있는 것이지요. 이런 사람들에 의하여 4차원 생활에 집안이 망가졌던 일가 친척과 사돈, 그리고 친구와 직장 동료에게 이제는 4차원 생활을 거부하고 견뎌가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그렇지 않지요. 그렇게 말하게 된다면 자신들은 죽는다는 표현을 사용하게 됩니다. 인간의 삶에서 중요하다는 생계가 우선 막히게 되고 모든 생활은 어려움에 처하게 된다고 하면서 4차원 생활을 거부하거나 견뎌가라고 절대로 말할 수 없다는 것이 사실이고 진실이지요. 그래서 4차원 생활은 귀신과 조현병으로 철저히 가로막고 나서야만 자신들이 살아남을 수 있다는 사람들입니다. 혹자는 소윤섭의 팟캐스트처럼 4차원 생활을 견뎌내고 있기 때문에 바로잡아야 한다고 말하는 것이고, 4차원 생활의 100이면 100 모두 쓰러져 있는 상황 속에서 혼자서만 살아남는 것이라고 말하기도 하지요. 4차원 생활에 집안이 망가진 일가 친척과 사돈 그리고 친구와 직장 동료에게 이제는 4차원 생활을 거부하거나 견뎌가라고 한다면 우리는 모두 죽으라는 것과 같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소윤섭의 팟캐스트는 혼자서 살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형편없는 4차원 생활에 집안을 대대손손 살아가도록 만든다면 태어나지도 않은 수많은 후손들까지 죽게 만드는 것과 같지요. 차라리 당신들이 죽더라도 대한민국의 후손들은 살려내야 하지 않겠느냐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 상황은 당신들의 부모와 자녀가 되기도 하는 것이지요. 집안은 살려내야 하고 국가와 국민은 살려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형편없는 4차원 생활은 집안도 망가뜨리지만 국가와 국민도 망가뜨립니다. 20세기의 한국 사회에서 4차원 생활을 견뎌냈고 견뎌갔던 사람들을 21세기의 한국 사회에서 형편없는 4차원 생활이 또 다시 몹쓸 짓을 하였다는 것을 방임한 모든 한국민은 부끄러워해야 한다고 말하면서 소윤섭의 팟캐스트 1부를 마치고 2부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정말로 말하고 싶고 말할 수 없는 이야기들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